우리는 매년 사순절에 성경 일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죠? 끝까지 잘 참여하셔서 성경 일독에 도전하시고 성경 일독의 산을 넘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매년 한 번씩 이렇게 성경을 읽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요. 또 영적으로도 굉장히 유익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도 여러분 개인적으로 성경 읽기를 많이 하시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사실 시작부터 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구약의 처음인 창세기 읽어보면 족보가 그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사람 이름들이 많이 나오니까 읽으면서 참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약의 마태복음도 첫 시작이 역시 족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 이름들이 참 많이 나와서 어렵고요. 그것만이 아니죠. 지명도 나오고요. 땅의 여러 경계들 이야기 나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지도자들 이름들 나오고요. 아주 다양한 복잡한 제사 규정들이 나오기 때문에 혼자 성경을 읽다 보면 야, 이거 힘들다, 지루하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될 때가 많습니다. 출애굽기를 읽어봐도 마찬가지예요. 출애굽기 처음은 굉장히 흥미진진하죠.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게 되는 스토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 정말 영화를 보는 것처럼 아주 생생하고 너무너무 재미있습니다. 근데 출애굽기도요, 중반을 넘어가면 위기를 만나게 되죠. 그 내용이 뭡니까? 율법에 대한 이야기들 나오잖아요. 그리고 성막과 관련되는 규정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낯선 재료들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게 도대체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또 성막의 규정을 아주 수치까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성막 안에 두는 기물들은 왜 그렇게 많은지요? 이것저것 생각하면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자, 여러분, 성경 속에 이렇게 지루하고 복잡한 내용들이 들어있는 이유가 뭘까요? 왜 이렇게 자세하고 정확하게 이 모든 것들을 규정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아무런 준비 없이 대충대충 해서는 하나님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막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성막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모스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요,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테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비하라고 부탁합니다. 하나님 만날 준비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함으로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준비 없이 하나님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 준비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러 갈 때 우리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이름과 그 사람과 관련된 내용들을 준비하지요. 무슨 대화를 나눠야 될지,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 준비하지 않습니까? 준비하지 않으면 실수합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가 큰 낭패를 겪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이렇게 준비한다면 하나님을 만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모세와 아론이 시내산에서 받은 규정대로 성막을 아주 철저하게 준비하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에서 섬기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의 규례에 따라서 준비해서 잘 세웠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출애굽기 40장 34절 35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준비해서 성막을 갖추고 그곳에 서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임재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잘 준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좋은 것으로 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잘 담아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 쏟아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차이가 뭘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가 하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것만 얻는 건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고난을 겪을 수 있고요, 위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테스트예요.
신앙생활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난다고 해서 신앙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죠. 신앙생활하다가 좋은 일만 있으면 그 누가 신앙생활 안 하겠습니까? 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죠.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가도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고 하면 사실 만만치 않은 어려움을 만나게 되죠. 믿지 않는 가족들과 부딪히기도 하고요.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고난, 이런 위기들을 만나게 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에 가까이 다가가셨을 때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유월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해 내신 것을 기념해서 지켰던 절기가 이 유월절 아니었습니까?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죽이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간다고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넘어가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페사흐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이 유월절, Passover라고 하는 절기가 정해진 거죠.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킬 때 유월절 양을 잡고 무교병을 준비해서 그 음식을 먹으면서 이 유월절을 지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 절기를 보내야 되는데요. 어디서 준비해야 할지를 예수님께 묻습니다. 12절을 보십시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자, 제자들도요, 이 절기를 보낼 때 잘 준비하고 절기를 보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절기를 잘 준비해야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이 유월절 절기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시죠. 제자 둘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성내로 들어가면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가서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런 요청을 하라는 것이죠. 14절 보시죠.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자, 그 집에 들어가서 유월절을 보낼 객실을 요구하라는 거죠. 예수님께서요, 나의 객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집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무례한 요구일 수 있죠. 뭐 예수님이 예약을 하신 것도 아니고요, 돈을 미리 내신 것도 아니고 그 사람 집인데 내 객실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니 언제 뭐 맡겨놨냐고요. 맡겨놓은 거 찾아오듯이 이렇게 무례하게 이야기를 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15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게 가면 다 준비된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라고요. 거기서 준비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그럴까? 이렇게 의문이 생겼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 어떤 분이셨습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제자들이 그 마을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6절 보시죠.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말씀합니다. 자, 제자들이 성 안에 들어가니까요, 정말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유월절 지낼 방을 좀 보여달라고 이야기하죠. 그 사람이 아무런 거부 반응 없이 자신의 다락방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보낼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이었고요. 그곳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제정해서 지키고 있는 성만찬이 바로 그곳에서부터 시작됐던 것이죠. 잘 준비된 곳에서 절기를 보냈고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 중요한 성례가 세워지게 된 것 얼마나 은혜로운 일입니까? 준비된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하는 신앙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월절 음식을 먹으면서 그곳에서 준비하셨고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막을 철저하게 만들고 준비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십니까? 창세기 22장을 말씀 읽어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삭 번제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독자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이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아브라함이 그 명령에 순종해서 나무를 가지고 자신의 아들 이삭을 번제하기 위해서 모리아 산을 향해서 갑니다. 평소 제사 드릴 때와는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직감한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지 않습니까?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제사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삭의 그 질문에 아버지인 아브라함의 마음이 뜨끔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창세기 22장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니까 넌 신경 쓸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이삭아, 사실은 네가 제물이야. 아버지로서 어떻게 아들에게 그런 이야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니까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갑니다. 모리아 산에 도착해서 이삭을 결박하고 제단 위에 이삭을 눕히고 이삭을 죽이기 위해서 칼을 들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급하게 말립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주변을 돌아보니까요, 숫양 한 마리가 뿌리 수풀에 걸려 있습니다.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뿌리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에둘러 했던 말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그곳에서 숫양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숫양을 잡아서 아들 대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고백하죠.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고 붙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친히 어린 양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 그가 그렇게 고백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삭 번제 사건을 드렸던 이 모리아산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골고다 언덕이었다는 것입니다. 수천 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여호와 이레의 사건을 준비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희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이 구원의 사건을 준비하셨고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구원의 사건이 우리를 위해 베풀어졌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우리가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철저하게 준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원을 위해 순종하며 우리를 위해 기꺼이 어린 양이 되어 주셨다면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준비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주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 받기 위해서 더 아름답게 준비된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거룩하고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악하고 더러운 세상 속에 우리 자신을 물들이는 것이 아니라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그리스도인들로 준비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린 구원받기 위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일으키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깨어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역사의 마지막에 다시 찾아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거룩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 준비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갑작스럽게 찾아올 이 종말에 전혀 준비 없이 하나님을 만나게 돼서 당황하거나 어려움을 겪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들이 되어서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삶에 다시 찾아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깨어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을 흘리시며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은혜에 합당한 사람들로서 이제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키신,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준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깨어 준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 범죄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보이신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묵상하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기꺼이 당신 자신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안일하게 살았던 것은 아닌지, 너무나도 준비 없이 살았던 것은 아닌지 모릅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한 우리가 이제는 깨어 하나님을 위해 지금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 온전히 살아가게 하시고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믿음으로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준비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온전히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준비하는 삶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하여 주님께서 사용하시기 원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잘 준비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 준비하게 하시고 날마다 온전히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대로 살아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만나며 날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베풀어 주시는 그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등과 기름을 가지고 깨어 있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기다리면서 깨어 준비하길 원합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아버지 다시 오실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일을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기름을 준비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잘 준비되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신앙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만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준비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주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름을 아버지 준비하며 또한 깨어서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아버지 정말로 준비하기 원하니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악한 영들에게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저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역사심으로 날마다 살아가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가 지역사회와 이웃을 잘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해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준비되고 있는 수요 정오 예배를 통해서 또 수요 카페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 귀한 일들을 잘 실천하게 하여 주셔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선교적인 교회로서의 본질을 회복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한 번 더 나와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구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지역사회와 이웃을 잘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경험한 이 은혜, 우리가 경험한 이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라워서 이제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손과 발로 우리의 삶으로 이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 믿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복음화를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아버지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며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역사회와 이웃들을 잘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수요 정오 예배를 통해서, 수요 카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지역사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한 생명 살리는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아름다운 교회가 준비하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수요 정오 예배, 또한 아버지 수요 카페들을 위해서 아버지 특별히 이 일들을 실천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증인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선교적 교회로서의 본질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일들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증인과 선교적 교회로서의 본질을 잘 회복시킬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복음, 이 거룩한 복음을 우리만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삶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합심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한 또 안수 집사님들, 또한 집사님들, 성도님들 삶 가운데 이 일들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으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특별히 이 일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방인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발걸음이 구원의 발걸음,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날 때마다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그 귀한 복음을 선물로 전하며 나누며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아버지 미친 자의 마음으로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역의 모든 아버지 직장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깨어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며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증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를 귀하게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아버지 수고하고 있는 저들의 삶을 주님 지켜주시고 일에 찌들려 살아가지 않도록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일의 자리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우리의 지역사회로부터 하나님 온 세상 끝까지 복음 전하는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교회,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 날로 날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저들이 나와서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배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저들이 다시 한 번 더 그 일자리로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일하는 것이 단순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 베풀어 주신 그 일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십자가의 은혜 앞으로 우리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 또 중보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나가셔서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